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 앞에서 여러분을 뵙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강물처럼 흐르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말라기 이 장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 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말라기의 외침으로 시작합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책망합니다. 유다인들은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자기 본처를 버리고 이방 여인들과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은 경건한 다음 세대를 원하셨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방신과 혼합되어 버렸습니다. 그런 유다인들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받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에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이 가려졌다고 말씀하십니다. 보신이 묵상집에도 약하고 힘없는 사람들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는 상태에서 드리는 예배는 예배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고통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를 옷으로 가리고서 드리는 예배, 즉 눈물 흘리는 약자를 외면하면서 드리는 예배를 주께서 받으시겠습니까? 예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행하는 일이 곧 주께 행하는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힘없는 소자를 외면하는 일이 바로 예수님을 저버리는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마지막 심판 때 소자를 어떻게 대했는지에 따라 최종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의 하나님 백성들뿐 아니라 바리새인들도 수많은 예배를 드렸습니다. 육백십삼 개의 율법 조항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예배를 주께서 미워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잘못된 것입니까? 십 절 말씀을 거절한 잘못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본문 십 절 말씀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율법의 완성인 사랑이 쉬워집니다. 예수의 계명인 사랑이 쉽고 가벼워집니다. 우리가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이 우리의 한 아버지이시고 우리는 모두 형제입니다. 우리가 상대를 남으로 여기니까 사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가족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그에게 죄 짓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둔 우리 모두가 형제 아닙니까? 우리가 가족에게는, 자식에게는 희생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짝지어준 아내를 버리고 이방 여자를 취합니까? 어떻게 약하고 힘없는 형제의 고통을 외면합니까? 그를 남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통하는 소자를 아파하고 있습니까? 타자를 가족으로 인식하십니까? 세상의 절반이 굶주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식들이 세계 도처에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족을 사랑하지 않고 돈을 축적하며 사십니까? 왜 맘몬을 섬기십니까? 왜 혼합되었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의 소금입니까? 세상을 썩지 않게 했습니까? 엔번방의 주된 가해자들이 십 대, 이십 대라고 합니다. 우리가 경건한 다음 세대를 만들었습니까? 우리 기성세대가 거룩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남을 형제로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세상을 외면했습니다. 우리도 맘몬을 추구하며 혼합되었습니다.
혹자는 제게 그래도 타자를 내 가족으로 사랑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민족은 수백 년간 음을 단선으로 사용했습니다. 음을 위아래로 쌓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가대는 기본적으로 네 개 이상의 음을 쌓고 있습니다. 그림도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민족은 수백 년간 그림을 묵으로 그렸습니다. 여러 색상으로 그림을 그리자 말할 때 그것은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우리의 눈을 감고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자기를 부정하고 주의 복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터툴리안은 이렇게 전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보셨습니까? 초대 교인들은 예수께서 소자를 사랑하셨듯 남을 사랑했습니다. 원수까지도 자기 가족으로 삼고 사랑했습니다. 그들의 삶이 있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겠습니까? 한 아버지를 갖고 누구든 가족으로 삼고 사랑하는 참 예배자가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매가 배고파 고통하는데 저희는 비싼 음식을 먹으며 감사했습니다. 형제가 병원비 없어 참고 견디는데 저희는 좋은 진료 받으며 감사 예배했습니다. 돌이켜보니 우리의 감사가 우리의 죄입니다. 이제 한 아버지를 갖고 형제를 사랑하는 삶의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